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이제 본섭에도 나왔던데 오늘의 차원문은 요릭의 묘지로 플레이어가 탈락할 때마다 탈락한 친구의 아이템 4개 중 하나를 고를 수 있었다. 게임 후반에 영향을 주는 차원문인데 오늘은 신규 오코삼성이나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다. 오리아나 이성을 만들었다. 새로운 증강을 맛보기 위해 reroll을 돌려봤는데 수호자의 호의는 6레벨과 8레벨에 도달하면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증강으로 차원문과 함께 아이템 부자가 돼보기로 했다. 일단 백발백중 유닛을 모두 팔아버리고 보라색 유닛을 모두 넣어 공허를 맞췄다. 바로 만난 상대는 이성이 꽤 있어 공허충을 소환해도 이기기는 힘들었다. 그래도 패승승으로 초밥에 들어가 3코 공허 렉사이를 먹을 수 있었다. 피바를 만들었다. 깨물어버리는 렉사이와 함께 이번 상대도 이길 수 있었다. 초가스 이성을 만들었다. 초가스는 1코인데도 상대를 와그작 먹어버리면 영구적으로 체력이 늘어났다. 용발을 만들었다. 일단 오코 삼성을 만들기 위해선 9렙을 가야 했다. 초반은 그래도 꽤 순항 중이었다. 두 번째 증강이었다. 황금 티켓도 나쁘진 않으나 이왕이면 새로운 증강을 골라줬다. 오른의 유물도 새로운 것들이 나왔다. 일단 이게 뭔지를 알아야 고르니까 찾아봤다. 시간이 늦어버려 하필 가장 익숙한 양날도끼로 골라줬다. 아이템은 지팡이로 골라 렉사이에게 구인수까지 줬다. 6레벨을 찍으니까 노란색 구슬이 나왔다. 사실 까먹고 있어가지고 소소한 행복으로 다가왔다. 워모그를 만들었다. 티모에겐 쇼진까지 주면서 아이템빨로 일단 상대들을 압도하고 있었다. 저런 100골드 이자로 돈만 바라보는 친구들이 언제 돌변할진 모르지만 였다. 지팡이를 먹었다. 구인수를 만들었다.
차원문 요릭의 묘지로 한 명 죽을 때마다 아이템을 얻을 수 있었다. 상대는 초가스에게 불안당 상징을 줬다. 이번 시즌 약간 암살자 같은 시너지로 불안당들은 반피가 되면 은신을 하면서 원딜들에게 돌진했다. 특히 저 카타리나가 엄청 크면 상당히 골치가 아팠다. 크립에서 카사딘 이성을 만들었다. reroll을 한번 돌려보는데 렉사이 이성에 5코 크산테, 4코 공허 카이사를 넣으며 6공허도 맞췄다. 일단 99쇼를 카이사에게 줬다. 6공허라 이제는 전령이 나왔다. 크산테가 가장 먼저 나오긴 했지만 저번에 삼성을 만들었기 때문에 다른 친구를 만들고 싶었다. 마지막은 실버 증강이었다. 사실 새로운 증강을 고르고 싶다만 5코 삼성을 노리는데 판도라의 대기석은 개사김으로 이건 참을 수가 없었다. 벌써 상대는 5코공어 벨베스, 심지어 사수 상징을 얻어 공격력이 엄청 늘어날 텐데 일성이라 그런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같은 공허에게 참교육 당하는 모습이었다. 벌써 또 한 명이 탈락했다. 거결로 골라서 초가스에게 줬다. 얼떨결에 수많은 아이템을 바탕으로 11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한동안 이 데마시아 친구를 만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찬란한 아이템을 얻는 시너지로 이전에 만났다면 졌을 텐데 지금은 꽤 해볼만 했다. 어느 정도 갖춘 다음에 만나서 정말 다행이었다. 벨트를 먹었다. 야스오와 카이사로 공속이 올라가는 도전자를 맞추고 그 상태는 판도라에 돌려버리기로 했다. 8렙을 찍었다. 아이템을 또 얻을 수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증강이지 않을 수 없었다. 일단 레넥톤에게 태블만과 이온을 줬다. 상대는 주문력이 올라가는 마법사들 4코 1성인데도 풀템 럭스는 상당히 강했다. 스킬 한 번에 전령은 거의 죽어나갔다. 거기다 마법사는 상대가 죽으면 자신의 최대 체력에 비례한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딜이 모자랄 수가 없었다. 카이사 이성을 만들었다.
공허의 분노를 조심해라.
무대를 만들었다. 밤끝까지 줄까 고민 중이었다. 지금 상대 메인 딜러가 3코 카르마, 아이템이 아까 럭스와 완전 똑같았는데 1코 럭스가 훨씬 강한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었다. 누가 또 죽었나 보다. 이번에도 구인수를 골라야지였다. 야스오에게 구인수 밤끝까지 만들어줬다. 계속 1코인 레넥톤을 쓸 순 없어 4코 우르곳이라도 넣어 방패 파괴자까지 만들었다. 카타가 삼성이라 꽤나 힘들겠다 했는데 유지력이 그리 좋진 않아 이겨버릴 수가 있었다. 판도라에선 사이온이 나왔다. 얘는 좀 쓸만해 보이는데 바로 넣어줬다. 사이온은 몸통 박치기로 광역 CC기를 넣고 죽어서도 부활해 상대들을 마구 팼다. 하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다. 초밥에서도 사이온을 먹으며 사이온 삼성으로 기우는 현재였다. 다시 한번 누군가의 죽음으로 도장을 얻을 수 있었다. 아이템이 없던 사이온에게 줬다. 갑자기 삼성이 많아진 마법사에게 다시 지고야 말았다. 9렙을 찍었다. 돈을 많이 쓰긴 했지만 5코 이성을 판도라로 돌려줬다. 아이템은 거결로 골라주며 사이온 이성을 만들었다. 이성이 붙어줘야 하는데 였다. 일단 공허에 벨베스가 들어갔다. 벨베스는 사거리 내 체력이 가장 낮은 적을 마구마구 찔러대며 물리 피해에다가 대상 최대 체력 2%에 해당하는 고정 피해도 입혔다. 이번 전투에선 그냥 말끔히 없어진 모습이었다. 사이온이 그래도 하나 나왔다. 일단 사이온에게 구인수를 모두 주고 나서 벨베스 이성까지 돌려버렸다. 초중반에 피관리가 아주 양호하게 됐기 때문에 최대한 버티면서 판도라에게 모든 것을 걸었다. 이번에는 거학으로 골라주는데 진짜 판도라에서 사이온이 나와 이제 단 한 마리 남았다. 정말 운이 좋게도 클론으로 만난 친구가 굉장히 약하면서 초밥까지 갈 수 있었는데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게 또 내 쪽으로 오는데 하늘은 나의 편, 상대도 큰일 났음을 직감한 것 같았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렇게 될까봐 자석을 아껴놨다. 3 구인수까지 편안했다. 뇌절은 못 참지였다. 사이온 삼성의 스킬을 잠시 보자면 일단 부활에도 체력이 감소되지 않고 돌격 피해량 500% 스턴 15초였다. 혼자서도 잘해요 시즌9는 참으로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스킬 설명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부활하자 사이온의 공속이 5.0이나 찍혀버리는 것이었다. 이러면 구인수의 의미가 없긴 하다만 그냥 기절해 있는 상대를 마구 패버리는 아주 극악무도하고 자비도 없는 위험한 자식이었다. 3등이 죽어버리며 지크를 골랐다. 박치기에 직접 맞지 않아도 전체 스턴을 넣어버리는 판정은 상당히 오코 삼성다웠다. 사이온은 뇌절에서 혼자 세워두는 맛이 아주 대단했다. 그런데 역으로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상대가 나가지 않고 있던 이유가 있었구나 했다. 그런데 이거 먼저 15초 스턴 넣고 마구 패면 그냥 이기지 않을까 싶었다. 삼성포탑 먼저 잡아버리고 딩거도 잡으려고 하니까 유령포탑이 나왔다. 근데 얘도 삼성이라 잠만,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피가 딱 1 남았다. 아주 급하게 남은 자리를 채워보는데 저 유령은 차원문이 그림자 군도일 때 라이즈 스킬이므로 사이온을 슬며시 왼쪽으로 옮기며 라이즈를 먼저 잡게끔 했다. 박치기를 포탑 쪽으로 하는 사이온이었지만 라이즈에게로 틀어버리는 사이온, 자신이 뭘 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는 녀석이었다. 이건 삼성 딩거조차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오코 삼성과의 대결에서도 절대 꿀리지 않는 미친 사이온 삼성으로 웅장해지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